폭스바겐 파사트 폐차 시동 영상 2.0 TFSI 폐차 시동 영상입니다. 시동 상태 매우 양호. 현재 뜨는 경고등 사고로 인해서 경고등 전멸됨. 악셀 두 번. 현재 하체 사고로 인해서 ESP 경고등 띄움. 엔진 데미지 1도 없음. 자, 전면. <coughs> 43소에 4336 차량. 차량 빗방사고 하체. 차량 음량. 미션 이상 없음. 하체 사고로 인해서 주행 불가. 주행 불가. 조향 이상 없음. 파사트 2.0 TFSI 폐차 시동 영상 끝.